안녕하세요. 사잇꾼 사라의 여행 이야기입니다. 오늘 보시는 영상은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70km 정도 남서쪽으로 떨어진 똘레도라는 도시를 저희가 구경하게 되었습니다. 이 똘레도는 역사가 되게 깊은 도시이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된 곳인데, 이 똘레도는 스페인의 옛 수도입니다. 그래서 스페인의 역사가 굉장히 깊이 담겨 있고, 특별히 독특한 것은 이 똘레도는 기독교와 이슬람과 또 유대교 문화가 공존하는 세 개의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로 불리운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세 문화의 도시라고 합니다. 이 톨레도는 마드리드에서 당일치기나 1박 2일 정도로도 여행할 수 있고, 또 굉장히 오래된 고도시로 여행의 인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 똘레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제일 처음에 지나간 그곳은 산 마르틴 다리라고 굉장히 유명합니다. 14세기 때 타호강에 돌다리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고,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똘레도에서 가장 랜드마크 같은 곳은 똘레도 대성당입니다. 이 겉에 이런 외부나 내부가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고, 스페인에서 가장 웅장한 고딕 성당 중에 하나이고 13세기에 지어졌습니다. 애석하게 저희가 예전에 와서 이곳을 다 둘러보았기 때문에 성당 안은 들어가지 않았지만, 이 성당 안에는 황금 제대, 정교한 조각과 황금 장식이 화려한 제단이 있고, 또 이곳은 스테인글라스라기보다는 투명창으로 인해서 천장에 뚫린 독특한 채광 구조로 되어 있는 독특한 그러한 성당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일일이 성당을 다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예전과 다르게 요즘은 또 유료로 내기도 하는데, 저희가 예전에 왔던 데는 들어가지 않고 어떠한 지역에 갔는데 그 내부를 보고 싶다 그러면 때로는 유료를 내고 들어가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한 도시 도시를 이렇게 지나다니기 때문에 일일이 그 성당 내부를 다 구경을 하고 여행을 한다면 저희가 아마 저희 여행하는 거에 한 두세 배의 시간은 걸리지 않을까. 비용도 만만치 않고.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하는데 이 똘레도도 굉장히 오래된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좁은 골목골목 사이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마치 중세의 어떤 타임머신을 타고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이날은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고 비도 내리고 그래서 조금 다니기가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비가 오면은 우산을 쓰고 또 비가 또 내리지 않으면은 그냥 걷기도 하면서 이곳저곳을 둘러다녀 보았습니다. 그래서 특별히 이곳에 제일 유명한 대성당과 또 여기 알카사르 요새라고 있는데 이 똘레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요새로 로마 시대부터 사용했고 지금은 박물관과 이런 갑옷, 무기, 전쟁 기록 등이 전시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이곳에서 또 다른 성당인 산토 토메 성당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좀 특이한 거는 한쪽 사이드에 이렇게 철사, 쇠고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계속 연결되어서 이렇게 장식품처럼 돼 있는 곳이고, 저희가 이곳을 들어가지 않으려고 그랬었는데 이날 토요일이었는데 누가 결혼식을 하는지 성당 자체가 열려 있어서 저희가 이곳을 잠깐 들어가서 이 내부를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그래서 한쪽에서는 지금 결혼식 준비로 굉장히 바쁘고 사람들 축하객들이 오고 그래서 저희가 사람이 보이지 않는 위쪽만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, 또 이곳에서는 이렇게 이런 산토 토메 성당도 있고, 또 아까 슬쩍 지나갔는데 유대인의 그러한 교회도 있습니다. 이날이 저희가 방문한 때가 토요일이었었는데 이날 유대인들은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비가 오는데도 많은 유대인들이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이 유대인의 교회는 산타 마리아 라블랑카 회당이라고 해서 이곳에서는 기독교적인 그런 문화와 또 이런 회교도 이슬람의 문화와 또 유대인의 문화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옛날 스페인의 수도인 톨레도를 방문했습니다.